안녕하셨어요. 이번 한 주간도 행복하세요. 오늘도 예쁜 옷들 소개해드릴게요. 첫 번째 이 니트는 나중에 가까이서도 보여드리겠지만 정말 정말 매력쟁이고요. 얇아도 따뜻하고 또 굉장히 유니크하게 멋스러운 아이거든요. 그리고 다리 라인 길어 보일 수밖에 없게 만든 아이. 예쁜 큐빅과 진주를 정말 잘 사용했고요. 특히 소매가 너무 딱 붙되게 만들지 않아서 팔 라인과 어깨 라인이 이렇게 여리여리해 보이게 만든 아이입니다. 요 두 번째 가디건 스타일의 아우터는 왜 깎은 밍크라고 하는 그거거든요. 그리고 요렇게 그 화이트에 삥줄 처리처럼 해놔서 심심하지 않고 밋밋하지 않으면서도 되게 날씬해 보이게 만든 아이. 요 아가일 니트는 특히나 넥선이 굉장히 멋스럽고 예뻐요. 그리고 사이즈 생각하시는 것보다 더 좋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여리여리해 보이는 핏 나오는 아가일 니트 저색감 정말 꼭 한번 입어보시길 추천드려요. 그리고 요 패션 조끼, 패딩 조끼들, 팻조라고 하는 요런 아이들이 막상 너무 짧거나 너무 긴 아이들은 잘 안 입어, 특히 짧은 아이들은 잘 안 입어지실 수 있거든요. 요 아이는 reversible, 양면 다 입으시기 너무 괜찮고 사이즈감도 좋고 아랫단에 너무 허벌레하거나 바람 다 들어가게 되지 않고 블루종 스타일로 이렇게 살짝 총장도 저렇게 좋아요. 그래서 양쪽 다 완벽하게 각각의 두 벌처럼 입으실 수 있는 아이. 요 아이는 요 트위드 원피스 흔하지 않고요. 진짜 고퀄리티에 유니크하고 고퀄리티의 내수집입니다. 가단이 조금 뭐 가단 작지 않고 어, 가단이 살짝 제가 보니까 사이즈는 라지인데요. 육십육까지만 추천드릴게요. 육십육 반도 역시 가능은 하시지만. 그리고 트위드 원피스 겸 아우터 요 아이는요. 소매 기장이 그 칠 부, 팔 부 정도의 소매감이에요. 그래서 특히나 지금 뭐 이너로 목티 같은 거 입으시고 입을 때 특히 예쁜데 총장도 괜찮고요. 오픈해서 입으시기에도 좋고 뭐 디테일 역시 사랑스러우나 약간 지금 입으시기에 조금 얇다 하는 정도는 있어요. 그래서 실내용으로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고, 요 후드 가디건 아우터는 제가 전에 살짝만 뭐 보여드려서 조금 더 상세히 보여드릴게요. 이거는 뭐 주머니며 디테일 하나하나, 그리고 요렇게 요 패턴 자체도 너무 화려하지 않으면서도 딱 예쁜 그 정도거든요. 사이즈감도 저렇게 좋고 제가 가까이서 요 아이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요게 큐빅이거든요. 찡박았고 소매 라인은 저렇게 진주, 뒷라인은 깔끔해요. 음, 제가 감기